안녕하세요. 오늘 책은 지식창업자라는 책입니다. 박준기, 김도욱, 박용범 세 사람이 지었네요. 이 책을 선택한 이유가 뭘까요? 지식창업자가 되기 위해서죠. 유튜브 크리에이터, 모바일 보헤미안으로서 세계 180개국 요가 여행을 다니는 것, 한 달에 1천만 원 이상 버는 것, 한 달에 1천만 원 이상 벌면서 모바일 보헤미안으로서 세계 180개국 요가 여행을 다니는 게 제 목표인데 그 목표를 이루는데 도움이 될까 해서 이 책을 골랐습니다. 7쪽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것은 사람과의 감성적 교류이다. 그렇죠. 결국은 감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 따뜻한 감성. 그러니까 저도 지금 보면 따뜻한 감성을 느낀 사람, 그 감성적인 교류를 한 사람이 계속 그립거든요. 왔나. 그리고 또 있습니다. 감성이라는 것에 사람은 얼마나 많이 좌우되는가. 사람은 결코 이성적이지 않다. 만약 이성적이라면 사람은 쳐다보지도 않고 기계들만을 사랑하겠지. 19쪽. 내 책이 후세에 전해지지 않으면 후세 사람들은 사헌부 감찰청의 보고서나 재판 서류를 근거로 나를 평가할 것이다. 이게 정약용 이야기인 것 같아. 정약용. 다산 정약용. 그래서 나도 정약용처럼 내 스스로 나를 남기려고 하고 있다. 일단 1년간 유튜브에 동영상 2,000개를 올릴 것이고, 한 일주일 전부터 내 하루 일과를 다 기록하고 있다. 이건 비공개라 공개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책이나 블로그 글, 유튜브 동영상은 내 생각들, 내가 한 것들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별 차이는 없다. 내 일상 기록한 거랑 블로그랑 유튜브에 올리는 게 거의 그냥 내 삶이다. 플랫폼 30쪽. 세계 초일류 부자들은 더 이상 제조업을 하지 않는다. 지식을 기반으로 한 자본가인 셈이다. 내 생각, 초일류 부자가 될 생각은 없지만 지식을 기반으로 한 자본가가 되어야겠다. 이론가나 설계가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87쪽. 분석을 통해서 지식 창업자가 가진 5가지의 공통된 특징을 파악해냈다. 공통된 특징은 지식, 커뮤니케이션 스킬, 프로모션 능력, IT skill, 기업가 정신이었다. IT skill이 중요한데 다 중요한 거다. 지식, 커뮤니케이션 스킬, 프로모션 능력, IT skill, 기업가 정신. 하나씩 만들어 가야지 한 번에 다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면서 행동을 하면서 만들어 가죠.
91쪽. 일본의 세계적인 지식이론가 노나카 이쿠지로 교수는 지식화의 과정을 암묵지를 형식지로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정의했다. 형식지란 눈으로 보이는 형태라는 뜻으로 단순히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누군가가 이해하고 또 다른 학습을 할 수 있는 형태로 전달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내 생각. 암묵지를 형식지로 만들어내는 것을 잘 해낼 수 있다면 책도 얼마든지 써낼 수 있고 강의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내 스스로 책을 만들어내고 또 브랜딩하고 패키징하고 강의 기회도 만들겠다. 앞으로 부가가치가 높은 것, 시간당 가치가 높은 일들을 하겠다. 이론가, 설계가의 삶을 살겠다. 115쪽. 지식 창업자들에게 지식은 독점적이며 공유 가능하고 다른 사람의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것이라야 한다. 욕망은 다양하다. 호기심, 재미, 즐거움, 도전, 안전, 돈, 지위, 대리만족 등등. 그러니 내가 하는 그 어떤 것도 누군가에게는 가치가 있을 수 있다. 단지 그것을 어떤 형식으로, 편집을 어떻게 해서 한 번에 이해하기 좋게 하느냐, 뭐 꾸준히 제공하느냐, 뭐 그런 것들은 문제겠지. 편집. 한눈에 들어오게, 한 번에 이해하게. 235쪽. 수익 올리기를 고민하기 전에 다른 누군가에게 가치를 제공해야 하는 것이 우선이다. 제휴 마케팅은 단지 웹사이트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진입 장벽을 넘지 못하는 비즈니스를 또 다른 비즈니스로 치료하는 과정이다. 먼저 가치 제공하기. 그치? 신에게도 구하지만 말고 내가 어떻게 신을 도와줄 수 있을까? 그걸 먼저 생각하는 것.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상대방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 심지어 신에게조차도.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 그러면 그 다음 것들은 저절로 따라온다. 세계 180개국 모바일 도예만으로서 한 달에 1천만 원 이상 벌면서 세계 180개국 요가 여행하기. 나의 상상 리스트 넘버원. 239쪽. 2013년 유데미의 상위 10명의 강사가 강의를 통해 벌어들인 수입이 무려 500만 달러, 5천만 5억, 한 대략 60억 되는 거네. 달할 정도로 무크 시장은 커졌으며 자신이 가진 전력과 지식을, 전력이 뭐지? 경력인가? 지식을 수익화하기 위한 지식 창업자들에게 최상의 시장이 되었다.
전자책 만들어 관련 사이트에 만들어 올려 팔기, 강의를 염두에 둔 일상의 어떤 행동들, 강의 플랫폼에 올릴 만한 강의 콘텐츠 만들기. <clears throat> 일단 어떻게 이렇게 영상 보고 말하는 것 자체도 익숙해져야 된다. 워낙 혼자 지내다 보니까 말할 일도 없다. 253쪽. 그는 사람들이 쉽게 요가를 접하려면 일종의 스토리 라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내가 만드는 요가 동영상에는 어떻게 스토리를 입힐까? 모르겠다. 계속 생각을 해 나가야지. 일단은 계속 요가하는 모습을 동영상을 찍자. 찍으면 근데 처음하고도 지금 많이 달라졌다. 어떻게 찍어야 될지 계속 찍고 올리다 보니까 어떻게 찍으면 좋을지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된다. 수리아 라마스카라만 계속 이제 계속 올리고, arm balance 따로 올리고, 윌 포즈 하는 거 올리고, 아무튼 하루에 평균 3개씩 계속 올리겠다. 1년 동안. 아니 평생. 그냥 올리는 것 자체로 만족스럽다. 동영상을 찍는 것 자체가 만족스럽다. 왜냐하면 내 모습을 객관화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만으로 만족한다. 조회수 한 명도 하나도 없고 구독자 한 명도 없어도 나는 내 자신을 위해서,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내 자신을 돌아보기 위해서, 내 자신을 객관화시켜서 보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내 삶의 기록을, 흔적을 남기기 위한 목적이 최우선이고, 그렇기 때문에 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275쪽. 놀랍게도 우리의 단기 기억은 정보가 기억되어 있는 시간이 겨우 18초에 불과하다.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거나 단기 기억을 장기화하지 않으면 사라진다. 방금 생각한 건데 신에게도 어떻게 보면 우주 에너지나 신도 별 그렇게 다르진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 신에게 한 번 말해서 안 들어주는 게 신의 기억도 18초밖에 안 될 수가 있다. 신의 단기 기억도. 그래서 신에게도 계속 이야기를 해야 되고 우주 에너지에게도 계속 그렇게 계속 이야기해야 된다. 특히 그러니까 잠자기 전에 꿈에서도 이게 작용할 수 있게 잠자기 전에도 계속, 특히 잠자기 전에 이야기하는 게 중요하고, 계속 상상 리스트를 자주 보고 쓰고 말하는 게 결국은 핵심인 것 같다. 배운 것, 다른 책들과 같이 달리 이 책은 외국 사례를 많이 들었다. 결국 무엇이든 끌리는 것이 있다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들이 있다면 해야 한다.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성공하면 좋지만 실패도 배우니까 뭔가를 배우면 그 배우는 것이다. 배운다면, 실패를 통해서 뭔가를 배운다면, 느낀다면 그것도 성공이다. 지식 자본으로 시도하면 돈을 잃는 것도 아니다. 유튜브에 내가 1년 동안 동영상 2,000개 올린다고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다. 단돈 1원도 안 들어간다. 지금 나 10원도 투자 안 했다. 그냥 있던 삼각대, 있던 이 액정 다 깨진 스마트폰으로도 다 올릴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올린 동영상 그 용량만 외장 하드에 올린다고 생각하면 그것만 해도 한 몇만 원, 10만 원어치도 된다. 외장 하드것만 진짜 많이 올리면 1년에 100만 원, 200만 원도 될 수 있다. 나는 그러니까 유튜브에 동영상 올릴수록, 많이 올릴수록, 올리는 양이 많고 양이 개수가 많을수록 나는 외장 돈을 버는 것이다. 봐봐, 외장 하드 값도 벌지, 내 기록도 남기는 거지, 언제든지 볼 수 있지, 다운받을 수 있지. 얼마나 좋냐? 일석삼조, 4조, 5조 그렇게 된다. 올리는 것 자체가 어떤 배움의 과정이고 나를 더 잘 알아가는 과정이다. 감사한다. 어떤 지식 창업가가 되어야 한다. 무자본 창업가가 되어야 한다. 나는 모바일 보헤미안이 될 것이다. 나는 모바일 보헤미안으로서 한 달에 1천만 원에서 1억, 1억, 1억? 꿈은 높게 가져야지. 한 달에 1억 이상 벌면서 세계 180개국 요가 여행을 할 것이다. 아자, 아자, 아자!